그렇죠. 한창 성장할 나이에 이렇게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영양실조가 되거든요.
음.
영양실조가 되면 당연히 몸이 안 커지죠. 그래서 성장도 되지 않고, 그다음에 몸에 다른 데서도 신진대사에도 이상이 생기고 호르몬 불균형이 와가지고 다른 문제도 생기기 때문에 사실은 성인한테도 이렇게 극단적인 식이 제한을 하게 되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성장기에 있던 이제 청소년한테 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생기죠.
음. 네. 음.
참 어릴 때부터 계속 그런 먹을 거 통제를 당해왔는데 이제 성인 돼서 결혼한 남편까지 잔소리를 하니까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요.
네. 음.
남편까지 못 먹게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책에 보면 남편이 살 빼야 되니까 스파게티 대신에 사과를 먹어라 이렇게 권하기도 했대요. 그럼 이제 화가 나서 스파게티는 안 돼?
음.
그럼 뭐 귤이나 건초나 먹을까? 막 이러면서 화가 나서 막 쏘아붙였다는 일화도 나옵니다.
음.
우리 남편이 그랬으면 <laughs> 안 되지.
지연, 지연. 자기 남편이 그랬으면, 으이씨. <laughs>
저 때는 다행히 에스엔에스가 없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악플 다는 사람은 없지만 대신 기자들이 그 예를 들어 임신했을 때 어, 너 체중 얼마냐 이렇게 기자가 물어보니까 거기 이제 화내지 않고 아, 내가 지금 뚱뚱한지는 모르지만 행복하다, 기분은 좋다, 뭐 이렇게 잘 넘어갔대.
그쵸? 네. 예, 예. 예. 어. 정말 평생을 그렇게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매 때마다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게 얼마나 그게 힘든 인생인가 싶어요. 이게 먹는 것만 못 먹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에 도움된다고 뭐 안 좋은 거 시킨 것도 많았다면서요.
음.
또 뭐가 있었나요?
어, 네, 이 가장 많이 알려진 좀 충격적인 얘기는 이 주디 갈란드가 살을 빼기 위해서 그 이제 엠이 하루에 이 주디 갈란드에게 담배를 팔십 개 피를 피우도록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담배 피우면 살짝 이제 좀 식욕이 줄어드는 그런 이제 영향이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천구백삼십 년에서 사십 년대 당시 이제 할리우드에서는 이 식욕을 이제 억제한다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 흡연이 또 체중 관리 방법으로 좀 유행을 했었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그 시절에 이런 모델이나 여배우들의 이제 손가락을 보면은 항상 이렇게 담배를 하나씩 이제 끼우고 있는.
아, 있어요.
예전에 예, 그게
뭐 길게 막
예.
폼처럼, 폼처럼 되게 멋있게, 멋있게.
이렇게 좀, 어, 어.
어.
맞아요.
손가락 가늘게.
음. 왜냐면은 당시에는 이제 흡연이 이런 이제 뭐 불임이라던가 폐암 같은 이런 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연구나 인식이 없을 때라서 이제 그런 방법들이 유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주디 갈란드의 경우는 정말 심각했던 게 아까 말했듯 소녀 같은 이미지를 유지해야 되니까 어릴 때부터 온갖 약물을 투여해서 유지하려고 한 거였거든요. 그리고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일이 많겠죠. 스케줄이 많아지니까 촬영 일정 빡빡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막 잠도 안 오죠.
그쵸.
수면제 놔서 재우고. 그다음에 다시 일할 땐 또 애가 좀 몽롱하고 기운 없어 하면은 어, 그때는 식욕 억제 효과가 있으면서 기운 반짝 나는 것 같은 좀 그런 각성제 투여해서 일시키고.
이게 수면제는 몽롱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 하는 것 같지가 않은 거죠, 지금 보면은.
선생님, 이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이제 당시에 이제 사용했던 각성제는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중추신경 자극, 자극제예요. 이제 우리 뇌나 이제 척수를 자극을 해가지고 좀 집중력을 확 높이고 이렇게 잠을 확 깨게 만드는 약인데, 보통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지만 이렇게 이제 약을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이렇게 중독하고 남용의 위험성이 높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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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좀 장기간 사용 시에는 이제 약에 의존하게 되는 의존성과 내성이 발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또 이제 또 과량 복용하게 되면은 정말 심하면은 심각한 뭐 심혈관계 문제나 아니면은 정신적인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주의가 필요한 약물이죠.
어.
어.
그 당시에는 이렇게 각성제를 사용하고 약물을 사용하는 게 해롭다, 이게 건강에 아주 안 좋다는
아, 아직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안 돼 있었던 거네.
인지를, 인지를 못했구나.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보면 조종사들은 이제 비행이 길고 목숨 걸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조종사들한테 암페타민을 지급했어요.